네, 안녕하세요. 플랜 1.5 윤세종입니다. 마음이 답답하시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금융산업도 기후위기에 책임이 있고 동시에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게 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직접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더라도 어디에 투자하는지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과 힘을 갖고 있다는 게 바로 금융산업의 책임이자 힘이다. 그리고 이런 변화들이 해외에서는 굉장히 빨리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끌었던 게 공적 연기금이었습니다. 국민연금에 해당하는 북유럽 여러 기금들, 공무원연금, 교원연금 이런 기금들이 우리 공적 기금으로는 온실가스 배출한 투자를 하지 말아라 라고 자산운용사에게 요구를 했고, 그런 압력 때문에, 그런 공적 연기금들의 압력 때문에 금융사들이 많이 변했고요. 화석연료 투자 줄이고 목표 세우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는 제도에 반영돼 가지고 금융 규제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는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정부의 이 기후 대응 우선순위가 아직까지도 낮기 때문에 이런 규제 도입도 어렵고, 국민연금이 워낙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 미적미적하고 있으니까 우리 금융에 관한 리스크 대응이 굉장히 느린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쨌든 자본시장은 전 세계가 다 연결돼 있잖아요. 다른 금융기관들, 다른 연기금들은 빨리빨리 화석연료 자산 팔고 녹색 자산을 옮기고 있는데 우리 대응이 늦으면 그 폭탄을 우리가 다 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같이 움직여주고 똑같은 수준으로 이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만이 우리 금융산업의 리스크를 줄이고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사실은 금융산업의 이해에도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국민연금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다. 국민연금만큼이나 아주 거대한 이 연기금이 바로 퇴직연금이죠. 퇴직연금 다 합치면 거의 400조 가까이 됩니다. 이 정도 규모를 가지고 있는 금융기관은 사실상 없죠. 그래서 이 엄청난 규모의 퇴직연금을 우리가 잘 활용한다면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 가입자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퇴직연금 수령하는 시기는 10년, 20년, 젊은 분들은 30년 이후잖아요. 그때 이미 탄소중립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관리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그때 가서 받을 거기 때문에 이런 장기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말이 되죠. 왜냐하면 당장 내년의 수익률보다 장기 리스크 관리가 잘 됐는지가 수령 시점에서의 수익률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입자들, 노동자들의 노후 보장, 복리를 위해서도 필요하다. 두 번째, 금융산업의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도 필요하다. 이게 결국은 금융산업의 안정성, 그리고 이 금융산업 일자리의 안정성에도 연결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세 번째, 기후대응하려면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우리 금융산업에서 기후대응에 기여할 수 있는 굉장히 큰 부분이다.
그럼 왜 노동조합이냐? 노동조합은 이미 조직이 돼 있습니다. 이 퇴직연금의 가입자들을 조직해서 큰 규모로 만들어가지고 요구를 하면은 금융기관 입장에서도 큰 고객이기 때문에 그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계약상 권리가 있죠. 내 돈이기 때문에 내 돈은 이렇게 투자해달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미 그런 것들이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목소리를 모으기만 하면 변화로 이끌어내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왜냐하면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덴마크 연기금이 테슬라 주식을 다 팔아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노조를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볼 때는, 덴마크가 볼 때는 노조를 허용하지 않는 기업은 나쁜 기업이다. 그런데 노조를 허용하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노조를 허용해라라는 요구를 계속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에서 안 받아주니까 그러면 우리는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나간 거죠. 이런 사례들이 계속되면 테슬라는 버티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가 다 연기금들이 주요한 대규모 투자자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연기금을 통해 조직된 목소리는 굉장히 산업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다라는 부분이고요. 콜로라도는 우리가 화석연료 투자를 10년만 일찍 중단했더라면 우리 가입자들에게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었겠구나라는 후회를 최근에 해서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아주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이미 수익률 차원에서도 기후 리스크를 대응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구글에서 1,000명의 노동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퇴직연금으로 화석연료 투자하지 말라는 운동이 벌써 시작됐습니다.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영국에서는요, 이걸 시민운동으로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시민들이 뭐 채식도 하고 대중교통도 타고 온실가스 줄이기에 많은 노력하는데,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실천하는 거 아주 소중한 노력이지만 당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목돈이 퇴직연금이 어디에 투자되는지를 지켜보고 화석연료에 투자되지 못하게 하고 녹색 투자로 옮겨달라라고 요구하면 일상적으로 실천하는 것보다 21배나 더 많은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거는 결국 기업과 산업과 경제 전체를 바꾸는 물줄기가 되기 때문이다. 라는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 결과가 놀랍습니다. 2022년 기준 몇 년 만에 퇴직연금의 43%가 넷 제로 목표 세우고 2030년까지 절반 감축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퇴직연금 상품 내에 10개 중에 4개는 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있고 이걸 모니터링하고 측정하고 공시하는 걸 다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규제보다 더 빨리 움직였습니다. 시민들이 요구하니까, 가입자들이 요구하니까 규제가 도입되기 전에도 금융기관들이 이런 걸 했던 거죠. 사실 그래서 규제가 들어오기 전에도 시민들의 힘으로, 퇴직연금 가입자들인 노동자들의 힘으로 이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게 사실 이 캠페인의 가장 큰 의미자 힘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할 것이냐? 간단합니다. 세 가지를 요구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런 상품을 만들어 달라입니다. 저희 그 퇴직연금 가입해보면 다 이 운용 사업자가 있는데요. 저희 플랜 1.5의 퇴직연금 사업자는 미래에셋입니다. 미래에셋 홈페이지에 가면 현재까지 적립된 제 퇴직연금을 어디에 투자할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품 목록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뭐 그린도 있고 ESG도 있지만 실제로 그 돈으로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얼마인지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상품은 없습니다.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는 게 바로 이 요구인 거죠. 그래서 기후 대응 목표에 부합하는 금융 배출량을 감축 목표를 세우고 이거를 계속 측정하는 상품을 개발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내 퇴직연금으로 온실가스 배출 사업에 투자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게 종합적인 관리라 그러면 두 번째는 최소한 우리가 악셀러레이터에서 발은 떼야 된다. 우리가 기후 지옥으로 가는 고속도로에서 악셀러레이터를 밟고 있다는 게 유엔 사무총장의 평가였습니다. 그러면 이 악셀에서 최소한 발을 떼자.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잡자. 악셀에서 발을 떼자는 게 바로 탈석탄 그리고 탈화석연료 투자. 최소한 이런 사업에는 투자하지 말아달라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것들이 실제로 지켜지고 있는지를 가입자들이 계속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측정하고 이 평가하는 방법론들을 금융기관에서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이게 다른 나라들은 규제로 이미 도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금융상품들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공시하도록 공시 기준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 그게 안 돼 있죠. 금감원, 금융위원회에서 아직 여기에 대해서 충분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도입하려고 그래도 되게 나중에 도입하자, 단계적으로 도입하자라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되죠. 그래서 최소한 우리 퇴직연금 상품만큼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달라라고 우리가 금융 소비자로서 또 퇴직연금 가입자인 소유자로서 요구를 하자는 것이죠. 이게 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냐면요. 이걸 한번 만들어서 이런 상품이 하나라도 있으면 이런 비슷한 상품을 또 만드는 건 너무 쉽습니다. 방법론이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복사하기 붙이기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첫 사례를 만들고 최소한 퇴직연금에 관해서는 기후 리스크를 확실하게 관리하는 상품이 생기면 이 모델을, 이런 상품을, 이런 리스크 관리 체계를 금융 전반, 투자 전반으로 확산시키는 게 훨씬 쉬워질 거라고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 퇴직금 제도에는 퇴직 확정 기여형과 확정 급여형이 있죠. 그래서 확정 기여형의 경우에는 가입자들이, 노동자들이 직접 운용 지시권을 갖습니다. 그래서 바로 조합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목소리를 결집한 다음에 바로 운용사업자한테 가서 우리는 이런 것을 원한다라는 요구사항을 전달하고 답변을 요구하는 방법이 첫걸음이 될 수 있고요. 확정 급여형의 경우에는 회사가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게 요구를 하고 회사가 퇴직연금 사업자에게 이 요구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이 캠페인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저희의 구상입니다.
그렇게 돼서 우리가 규제는 지금 늦고 제도화는 늦어 있지만 이 시작점, 이 교두보를 이 퇴직연금 캠페인을 통해서 노동자들이 직접 요구하는 방식으로 시작할 수 있다면 지금 정체 상태에 있는, 여러 가지로 정체 상태이고 적체 상태에 있는 우리 금융산업의 기후 리스크 관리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금융노조에서 저희 작년부터 같이 연구도 하고 올 초에는 강령 개정해서 기후 대응을 이 노조의 목표로 삼았고요. 이런 내용들을 임단협에 포함시켜서 녹색 단협의 내용의 일부로 우리 노동자들의 노후를 보장하고 또 금융산업의 안정성과 리스크 관리에 필요한 기후 대응을 같이 하자, 해달라라는 것을 우리 녹색 단협 안에 내용으로 포함시킬 수 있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도 계속 고민을 하고 또 이제 사무금융노조 논의를 하고 있고요. 이 개별 그 사업장에서 또 조합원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또 전파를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고, 여기 관해서 실무는 저희들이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요구안 작성, 뭐 레터 작성 저희들이 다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질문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쪽에 사회보험 명함이죠. 제가 책갈피로 쓰라고 드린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있으면 직접 통화하셔가지고 문의하셔도 됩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신가요? 없으세요? 예. 아, 없으시구나. 그러면은 제가 이 책 한 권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 민주노총에서 나온 최근에 발간된 기후위기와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책인데, 이게 노동자들이 알아야 할 기후위기를 Q&A 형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조목조목 읽기 쉽게 중학교 수준의 책임, 읽을 수 있는, 학력이면 읽을 수 있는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시중에서 안 팔아요. 네, 그래서 한정판으로 하는데 저희가 사무금융 노조로 온 것 중에 일부를 하나씩 받아서 이거를 전달 드리는데, 예, 다 드리면 참 좋은데 안타까워서 질문하시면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질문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퀴즈를 낼게요. 네, 오늘 수업 시간 잘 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기후위기가 초래하는 경제금융위기, 이 심각한 위기를 네 글자로 뭐라고 했나요? 예, 이럴 줄 알았어요. 제일 먼저 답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박수! 혹시 이 책이 갖고 싶으면 저에게 특별히 연락하면 개인적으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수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